내가 여기서부터 이제 말을 하자면은 이게 어쩔 수 없다 치지만, 왜냐? 게임의 이해력이 매우 높고 혹은 게임 밸런스 방향을 잘 아는 국내 밸런 그런 국내 게임 회사가 없어. 왜, 어? 맞지 않을까? 그 님블 뉴런에 게임을 대해서 매우 잘 알고, 응? 매우 잘 알아야 돼. 혹은 방향성을 굉장히 잘 잡는 여러 명의 개발자는 존재할 수 없다. 지금 뭐 이건 현실적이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밸런스를 보면 무엇을 해야 하는진 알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른다. 이게 많이 보이죠? 그죠? 근데 이제 여기서 내가 왜 여러 명이어야 되냐? 소수가 하면 안 돼. 그러니까 이게 한두 명이 거의 독단적으로 이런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있으면은 절대 안 돼. 이해해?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있으면 안 돼. 소수가 하면은 그게 티가 나. 근데 이제 뭐 대표적으로 말할게. 무엇을 해야 할진 모르겠어. 어떻게 패치해야 할진 모르겠는데 뭘 너프해야 될 건 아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른다. 뭐 나딘 같은 경우도 이때 좀 좋다는 평가 많았는데 후반 나딘 너프한답시고 이런 식으로 패치를 하고 있고, 뭐 레온 같은 경우도 데미지 자체는 좋다는 평가가 많은데 그냥 데미지만 일단 버프하고, 그러니까 보호막, 그냥 보호막이구나 이거는. 그냥 약간 이 데미지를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모르니까 일단 그냥 다른 유티를 일단 올려주고 있고, 그리고 뭐 그나마 이거는 잘했지. 이건 잘했는데 뭐 실비아 같은 경우도 검무스가 좀 에바였던 건데 한 번에 콤보 사이클에서 바이크 스킬 2, 3회 연속 사용하는 플레이는 왜 가능했을까요? 검무스니까.
아델라도 폭딜이 세면은 얘가 지속 딜링을 할 수 있게 뭔가 패치를 해야 되는데 그걸 하질 않아. 뭐 예를 들어서 어? 뭐 막말로 프로모션을 맞추면은 뭔가 쿨이 막 0.5초라도 줄어든다던가. 걔는 심지어 쿨감 영향을 안 봐서 그런 식으로 조정해도 되는데 아니면 뭐 아델라가 지속딜을 넣을 수 있게, 그러니까 폭딜을 줄이고 지속딜링, 그러니까 꾸준히 스킬을 맞추세요라는 식으로 버프를 해줄 수도 있는 건데 그냥 누커의 데미지를 줄였어. 그 결과 이 패치 이후로 아델라 바로 날아갔죠, 통계가. 근데도 조정을 한답시고 패치한 게 이번에 캐슬린 쿨이죠? 그게 어떤 방향성이냐고 도대체. 그래서 님블 뉴런이 원하는 아델라는 뭐야? nuking 하지 마. nuking은 조금 견제할게. 그러면 지속딜을 하게 해줘야 되는데 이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. 그러니까 방향성을 전혀 잡질 못해. 심지어 얘가 지금 통계적으로 엄청 사기였을 때도 아니었어. 그리고 아야는 내가 아야 궁 바뀌고 아야 사기로 올라올 때부터 아야 즉발궁 딜을 일단 너프를 해야 된다 했는데 즉발궁 딜 바로 너프 안 한 것도 난 진짜 어이가 없었어. 이거 한 몇 개월 지나서 이제야 너프하고 있지? 그냥 내가 이건 꼭 이런 식으로 너프 해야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하는 거는 몇 달에 걸쳐서 그제서야 너프하거나 그러고 있는데 참, 어. 엠마 같은 경우도 지금 평엠마가 세잖아. 어. 지금 평엠마가 굉장히 셌던 거 아니야, 사실? 막 오히려 스징엠마는 말랑말랑하다라는 말도 많았고. 왜냐, 현탐이 길잖아. 평엠마는 변이 걸고 그냥 한무 평타젤로 그냥 계속 때려 죽이는데 이거 하트 같은 경우 잘 봐. 이게 말이 된다 생각해, 님들? 아, 이건 돼. 이거 전 패치가 더 가관이었어. 어? 이 패치. 이거 하트 2쿨을 5초 늘렸어. 그래, 얘 잘했다 쳐. 그러면은 스증하트는 어떻게? 그럼 스증하트는 1을 찍었을 때 막 쿨이 줄어든다던가 그런 옵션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, 님블 뉴런은 스증하트가 OP라고 생각했어요? 심지어 보헤미, 아, 뭐 천국의 계단 심지어 그런 것도 존재하는 무기잖아. 하트는 무기가 그렇게 많은데. 아니, 이 진화하면은 이에 대한 쿨감을 넣어줄 수가 있는 거 아니야? 이걸 왜 안 해? 왜 안 했어? 그냥 일단 너프하면 괜찮다고 생각한 걸까?
아니, 사실 이 너프로 가장 크게 손해본 건 뭔지 알아요? 스증하트예요. 오히려 평하트는 공격 속도랑 뭐 그런 쪽에 민감한 거지. 무기랑 공격 속도가 중요했던 거지. 막 생존에 대해서 생존을 못한다 이거 하나 못 돌아서 뭐 더 할 수는 있었겠지만 데미지가 그냥 이미 차고 넘치는 상황이었어. 내가 무기 개별 무속을 왜 해야 된다 생각하냐면은 엠마 같은 경우는 그냥 암기 공격 속도를 까야 돼. 엠마 자체 기반 베이스도 까던가. 어. 엠마 자체를 너프 하려면은 어? 얘 엠마 자체 엠마의 그 공격 속도를 좀 너프를 해서 평엠마랑 스증 엠마 간극 줄이고 스증 엠마가 좀 더 좋게 만든 다음에 이제 스증 엠마 기준으로 맞추는 게 차라리 더 편하지. 어? 이게 내가 말했잖아. 영혼의 기는 지금 방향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아는데 방향성을 전혀 못 잡고 있어. 그래서 계속 시행착오를 하고 있어. 근데 이거 뭐 정식 발매 게임도 아니고 막 어? 완벽하게 해라라는 말은 난 절대 안 하겠는데 그리고 쇼 같은 경우는 유저도 그냥 대놓고 사기라 말했고 솔로 대회 때도 그냥 개사기 어? 퍼포먼스 보여주고 그랬는데 너프 안 한 것도 진짜 이해가 안 갔어. 뭐 이건 돌소아야는 그냥 몇 단 너프를 먹는지 모르겠어. 근데 일단 즉발딜 너프는 더 해야 한다 생각해 사실. 아니 왜 0.3초인가 0. 몇 초 그냥 즉발공포 박았는데 그게 세? 즉발로 하면은 당연히 약해야 되는 거 아니야? 풀 차징 했을 때는 지금보다 세져야 한다 생각해 나는. 왜냐면 그건 그만큼 아야가 풀 차징 했다는 그게 있는 거야. 그 리턴이 있어야 할 거 아니야. 아야가 이 공포탕 풀 차징하는 데한 리턴 값이 좋아야 할 거 아니야. 왜 풀 차징 딜을 더 까냐고. 내 말이 난 이게 이해가 안 가. 어? 아니 이걸 왜 더 너프하냐고. 이거 깡딜 150 까인 거예요. 이거 말렙 기준으로. 아니 그냥 현상 유지를 하든가. 즉발딜은 너프해야 하는데 생각해. 왜? 즉발딜이 센 게 말이 안 되잖아. 그리고 위력을 조정하는데 무슨 위력을 조정한 걸까? 그냥 내가 봤을 때는 나는 이거 보고 그냥 느꼈어. 얘네들은 지금 아델라가 마음에 안 들어. 근데 아델라 통계가 박살 났어. 버프 안 해주면 말이 나올 것 같아. 근데 뭘 버프해야 할지 몰라. 안 했어, 그래서. 이거 이해함? 이거 이해함?
어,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 내부에서는 아델라가 좋다 생각하는 것 같아. 근데 왜 통계가 안 좋지? 아니, 그러니까 조정합니다잖아. 근데 이거 패치 노형 보면은 그냥 버프예요. 아니, 약간 이거 진짜 옆 동네였으면은 일부 롤백을 하든가 개수 롤백을 하든가 뭐 어? 자존심 좀 생기고 싶으면 개수 0.8로 깐 거 0.9로 조금 올리든가 약간 어? 아니면 뭐 메커니즘을 그냥 다르게 내가 말했잖아. 그냥 무지성으로 딜 까면은 얘가 뭐가 되냐고. 얘가 누킹캔데. 심지어 체크메이트를 우겨 넣어야 되는데 그 체크메이트 어 아유 참. 응? 그 방향성을 모른다고. 그래서 근데 말했잖아. 어쩔 수가 없는 건 맞는데 방향성을 몰라. 자, 리다이린도 제가 누누이 말했습니다. 리다이린을 상대할 때 가장 힘든 게 뭐냐? 얘가 util이 너무 좋아. 아니, 딜만 세면 모르겠는데 util이 너무 좋아. 그래서 util 좀 너프해달라 했는데 왜 다시 util을 버프하냐고. 차라리 어? 얘 데미지를 약간 올려주던가. 예를 들어 공격력 쪽이라던가 아니면 뭐 어? 패시브 개수를 약간 돌려주고 오히려 util을 좀 더 깎는다던가. 아니 얘가 침묵 시간 줄어들고 딜이 좀 아프면은 어? 모르는데 어? 왜 util까지 util 올리고 나중에 얘 또 통계 안 좋다고 딜까지 버프하면 딜 util 다 버프한 거야. 이해? 딜 util 다 버프하는 거예요. 나는 사실 리다인이 passive nerf rollback한 롤 너프한 걸 롤백 해야 한다 생각해. 대신에 util 까고 어? util 까고 왜 얘가 침묵이 이렇게 기냐고. 왜 침묵을 다시 늘리냐고. 아니 얘가 지금 음? 딜 살짝 부족한 거지. 얘가 뭐 침묵 부족해가지고 뭐 콤보 못 넣어서 지금 약한 거예요? 어? 아니 아니 진짜로 얘가 지금 util 부족해가지고 약세예요? 아니거든요? 지금도 util 괜찮거든요? 왜 util을 더 좋게 하냐고. 아, 리다 버프는 util을 까고 딜을 올리는 게 맞다니까? 아니 리다이리한테 근접거리 다 줘가지고 어? 일방적으로 맞아 죽는 건 상관이 없는데 걔는 그냥 util까지 좋으니까 너무 상당히 까다로워서 그렇지 util을 왜 버프하냐고.
난 오히려 util을 너프하고 그냥 패시브 계수 약간 일부 롤백 해주는 게 난 더 낫다 생각하는데? 응? 얘는 도대체 딜 util 다 생기면 어떡해. 아니, 얘가 데미지는 부족하면 안 되지. 아니, 침묵 시간 깎아버리고 맞딜 올리는 게 낫지. 여기서 그럼 데미지 깎고 다시 침묵 2초로 올리면은 뭐, 사람을 못 해가지고 그냥 침묵 셔틀인데? 그럼 쌍전리다 절대 못 올라와. 티어픽 요즘에 그나마 올라온다는 치지만 후반에 약해지는 건 그건데. 그냥 패시브 계수 롤백 해주고 후반 다시 강하게 해주고 util 깎는 게 낫지. 강점이 있어야 할 거 아니야. <laughs> 왜 얘는 그 침묵까지 있냐고. 그냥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활 이야기를 합시다. 어? 나딘 좋아. 나딘이 활이 좋아. 통계가 너무 잘 나왔어. 근데 석궁은 그냥 평범해. 그래서 나딘 너프 좀 애매하네. 활무숙을 너프해야 할게. 활무숙 너프했어요. 어? 혜진이가 평범했는데 통계가 안 좋아졌네? 혜진이 버프했어요. 근데 이제 평행세계여서 암기 혜진이 좋았어. 그럼 걔는 갑자기 OP가 되는 거라니까? 그게 말이 안 되잖아. 왜 개별 무숙을 안 넣냐고. 개별 무숙을 넣을 이유는 차고 넘쳐요. 이건 옛날 시즌 1부터 나왔고 나는 이거 무조건 넣어야 한다 생각하고 왜 안 넣는지 아직도 모르겠어. 아니, 솔직하게 말할게요. 레이피어 피오라 강세라고 레이피어 그 창피랑 양피 그냥 평범하거나 안 좋다고 너프했어요. 그때 피오라 볼티키아라 진짜 좋다고 말하는 사람들 진짜 다 깨말못이었어요. 그때 진짜 안 좋았어요. 그냥 딱 쇼부 치는 거 one tool. 아니, 키아라가 셌던 거는 미슬테인이 셌던 거지 볼틱이 셌어요, 그게? 그게 그 기본 공격 추가 피해 숙련도가 너프 먹었을 때? 아니잖아. 미스틸 키아라는 평타를 안 치는데 그거 너프하면은 어? 그냥 오히려 아델라가 그냥 가만히 있다가 너프 먹었는데 아델라가 너프 먹을 그 케이스였냐고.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. 왜 개별 무속을 안 넣냐니까요. 그냥 님이 말하는 거는 님이 말하는 거에 다 그게 성립이 돼요. 레이피어 피오라의 무기 숙련도, 그 창 피오라의 무기 숙련도 이렇게 따로 넣어야 되지 왜 한 번에 해가지고 무기 여러 개 들고 있는 애가 그렇게 너프를 하냐고. 이게 웃기잖아. 아니, 창무숙 최근에 너프했는데 그때 창피오라가 안 좋을 때도 있었는데 그때 너프하는 것도 웃기잖아.
이거를 안 할 이유는 없다니까요? 이게 악영향이 도대체 어딨어? 악영향은 하나도 없어. 아니, 어차피 안 쓰니까가 그게 엄청 문제라니까요? 나중에 이게 캐릭터 많아지고 무기 많아지면 도대체 어떻게 할 거예요? 답이 없잖아. 아니, 진짜 나는 너무 불쾌하던데? 왜 나는 가만히 있었는데, 왜 다른 애가 좋다는 이유로 같이 너프를 먹고, 거기서 보상 패치도 없지? 이게 말이 안 되지 않아? 근데 내가 만약에 지금 뭐 아델라는 무기 하나니까 상관없어? 뭐 예를 들어서 방망이가 갑자기 생겼어. 어? 방망이가 갑자기 생겼어. 근데 방망이 아델라는 좋은데 레이피어 피오라는 안 좋아. 그래서 레이피어 아델라는 안 좋아. 그래서 아델라 본체 버프도 안 돼. 근데 레이피어가 좋다는 이유로 레이피어 까였어. 족같지. 어, 족같지. 그 실비아 같은 경우도 일불 메인일 때,
사실 개별 무숙 도입 안 하는 거는 그냥 님불 오기임.
어,
크크. 예전에 솔로 모드 보정 그거 없앤 것 때문에.
어, 그냥 이것도 권총도 자기들끼리 여러 가지 겹치고 아야 때문에 또 이제 또 머리 아프지. 어. 그냥 오기라니까? 능력 부족이거나? 나는 그렇게밖에 생각이 안 된다니까?